뉴 아스라다 akf-0 with 카자미 하야토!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 올립니다. 몇 년 전부터 아스라다를 하나 구입해서 도색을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신림에 있는 하비샵에 있길래 생각 없이 집어왔습니다. 아오시마에서 발매한 제품답게 극악의 완성도를 자랑한다고 하는데 과연 어떨지 지금 시작합니다. 뉴 아스라다 AKF-0는요, 국내에서도 유명한 먼치킨 레이싱 애니메이션 신세기 사이버 포뮬러의 OVA 오리지널 비디오 애니메이션 신세기 사이버 포뮬러 4가부터 등장하는 팀 스고의 바람 환자 카자미 하야토의 머신 되겠습니다. 제품은 자동차 모델이나 군함 등으로 유명한 아오시마 문화교제사에서 발매를 한 제품입니다. 워낙 극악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아오시마라서 구입을 꺼려 하고 있었어요. <laughs> 도색을 한번 해보고자 구입을 해왔습니다. 가오파이거나 가오가이거 제품군이 나왔었기 때문에 아오시마를 구입해 보신 분들이라면은 퀄리티는 <laughs> 예상하시리라 믿고요. 제품 발매 시기는요, 2017년 11월로 되어 있습니다. 발매 정가는 2,600엔에 세금 별도로 발매를 했네요. 아오시마는 재판을 할 때마다 상품 정보를 변경하는 바람에 초판의 발매 시기랑 가격은 알 수가 없는 상황 되겠습니다. 일단 패키지는요, 주행을 하고 있는 뉴 아스라다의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옆에는 주인공인 카자미 하야토가 한쪽 귀퉁이에 나와 있습니다. 옆면은 제품의 장래가 아니라요, 애니메이션 컷인과 설정, 그리고 요 제품 자체를 제품 감독, 디자이너에게 감수를 맡았다, 요런 내용이 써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장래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불안해지는 <laughs> 아오시마 되겠습니다. 반대편에는 필요한 키트, 커터나 니퍼, 그리고 핀셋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고요. 프라모델용 접착제를 필요로 한다고 써 있습니다. 접착제, 더 불안해졌어요. 그리고 필요한 색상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제 마음대로 칠할 거기 때문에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런너를 개봉하시면은요, 분명히 아스라다는 파란색이 있었는데 파란색이 어디 갔지? <laughs> 흰색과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자미 하야토의 피규어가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몰드는 파져 있기 때문에 도색은 알아서 하세요 라는 느낌 되겠습니다. 다행인 건 이 부분은 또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클리어 블랙이나 오렌지를 칠해주면은 어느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마스킹을 굉장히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laughs> 부분 같은 걸 보시면은 와, 그리고 보시면 조인트가 없습니다. <laughs> 조인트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약간 얇을 것 같아요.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서. 와, 이거 보소. 요런데 좀 더러운 오염 부분도 있습니다만, 마스킹을 해서 도색을 하면 되니까요. 라인은 참 이쁜데, 하하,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아랫부분에 몰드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부품을 조금 딱 본 느낌은 불친절하게 나눠 주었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오, 뭐야 이거. 와, 이런 식으로 사출 불량도 있습니다. 역시나 아오시마. <laughs> 요렇게 전체적으로 확인을 해보면은, 뾰족뾰족한 아스라다의 모습도 잘 나와 있는 것 같긴 한데, 진짜 조금 불친절하게 제품을 나눠준 것 같죠? 특히나 요 뒷부분 카울이 꽤나 불친절합니다. 요런 부분 같은 경우는 다 나눠서 사출을 해 주셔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2600엔 치고서는 풍성하면서 풍성하지 않은 그런 느낌. 오, 중간에 차륜을 연결하는 파츠는 또 다이캐스트로 제공되어 있고요. 폴리캡은 왜 들어있는 거지? <laughs> 가동되는 부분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잘라서 악어집게에다가 연결을 하고 도색을 해봐야겠네요. 그리고 다행인 건지 아닌지 이런 문양들은 어떻게 칠을 할까 생각을 하던 중에 습식 데칼로 들어있습니다. 습식 데칼이에요. <laughs> 또 오랜만에 또 습식 데칼을 붙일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아드레날린이 뻗치는 상황 되겠네요. 자, 우선은 파츠를 다 뜯어서 악어집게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프라모델을 잘 만드는 분들은 세척을 한다든지 컴파운드를 칠을 해서 평평하게 만들어 주신다든지 하는데, 저는 그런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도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검정색 서페이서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검정색으로 칠한 다음에 위에다가 색을 덧칠해 주는 방식으로 칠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검정색으로 칠을 다 해 주었습니다. 와우, <laughs> 검정색으로만 칠을 해도 꽤 이쁜 요런 컬러를 자랑하는 아스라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끝이 아니죠. 이제 시작을 했을 뿐입니다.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가지고 오밀조밀하게 잘라서 색깔을 나눠볼 차례 되겠습니다. 저 흰색이 있는 줄 알았는데 흰색이 없는 관계로 이번에는 요 녀석을 가지고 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 컬러에서 나왔어요. 화이트 실버라는 컬러를 가지고 흰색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 흰색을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흰색을 다 덮어버렸습니다. <laughs> 그런 김에 메탈릭 블루를 사용해서 파란색을 칠을 해 볼 거고요. 메탈릭 레드와 메탈릭 골드, 골드죠 그냥, 를 사용해서 흰색 이외의 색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파란색 요 메탈릭 블루와 노란색을 요 메탈릭 골드, 그리고 요게 빨간색을 사용해서 칠을 해 주었습니다. 보시면요, 우선 파란색부터 봐볼게요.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칠을 해 주었고요. 여기다 실버가 첨가가 되면은 좀 더 이쁜 색이 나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노란색도 골드도 요런 느낌으로 칠을 해 주었습니다. 입자가 좀 굵은 녀석이라서 칠할 때는 조금 걱정이 있었는데 나름 잘 나온 것 같죠? 빨간색도 이렇게 메탈릭 느낌이 나도록 칠을 해 주었습니다. 그럼 반대로 마스킹을 해서 흰색 부분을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킹을 끝내 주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드디어 진짜로 요 녀석 GX 화이트 실버로 흰색을 모두 다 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까지 5시간이 걸렸습니다. 너무 오래 걸렸네요. 앞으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색까지 칠을 해 주었습니다. 역시 발색이 좋네요. 이렇게 하나를 확인해 보시면은 와우, 은색으로 도색이 완벽하게 된 아스라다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힘들다. <laughs> 이래서 제가 도색을 안 하려고 하는 건데, 아스라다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색깔이죠. 하늘색이 있어요. 요 부분에 보시면은요, 요런 부분이 하늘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날개 끝이라든지 요 윙 끝이라든지가 하늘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또 마스킹해서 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하늘색까지 칠을 해 주었습니다. 하늘 색깔은요, 요 화이트 실버와 요 메탈릭 블루를 섞어서 이런 식으로 하늘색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발색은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약간 밝은 파란색 느낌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클리어 파츠도 칠을 해 주었습니다. 바이저 부분, 바이저를 그래야 되나? 창문 부분은요, 오렌지, purple, red, blue를 4번씩 터치를 해주면서 약간 짙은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반짝반짝 또 거리기도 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본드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조립을 한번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자, 아스라다.
자, 일단 완성을 해 주었습니다. 완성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도색 포함해서 8시간. <laughs> 정말 피를 말리는 작업이었어요. 이래서 제가 도색을 안 하려고 하는 건데, 그래도 굉장히 갖고 싶었던 키트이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손맛은 손맛이라고 할 건 없습니다. <laughs> 사실 전부 다 본드로 해서 붙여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프라모델 조립하는 손맛 같은 건 전혀 없었고요. <laughs> 진짜 앞으로는 안 살 거예요, 아오시마. <laughs> 아무튼 제품을 완성해 주시면은요, 요렇게 뉴 아스라다 akf-0가 완성이 되고요. 하야토도 하나가 들어있기는 한데 이 녀석은 <laughs> 도저히 도색할 엄두가 나지 않기 때문에 뜯지도 않았습니다. 발판이 없어요. 발판이 없는 녀석이라서 세워놓기도 힘들 것 같아서 그냥 패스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메탈릭으로 칠을 해주었기 때문에 빛을 반짝반짝하게 반사를 해주는 느낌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프로포션은 잘 나와 있어요. 만드는데 이렇게 특별히 깎거나 해야 될 부분은 없었습니다. 날카로운 아스라다의 요런 앞부분이나 뒷부분, 앞부분 기수 부분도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역시나 도색이 문제지 프로포션 자체는 문제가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메탈 샤프트도 세 자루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운데는 두 자루가 나눠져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짧은 거 두 개, 중간 거 하나, 긴 거 하나로 해서 네 자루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들면은 약간은 묵직한 느낌도 납니다. 실로 제공되는 녀석들은 습식 데칼로 전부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또 붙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 느낌. 하지만 실 양이 요즘 나오는 아스라다처럼 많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요점은 그렇게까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색을 제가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까짐이라든지 뒷부분에 조금 뭉침이 있습니다. 요즘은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앞부분의 헤드라이트는 오렌지 클리어로 칠을 해 주었고요. 요런 부분도 중복으로 도색을 해가지고 검정색 빛을 나게 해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퀴 차류는 조금 메탈릭 느낌이 나도록 이런 식으로 칠을 해줬고요. 아랫부분까지도 완벽하게 도색을 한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래도 잘 됐다고 말씀을 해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히 가동이 되는 프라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세워놓고 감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류는 가동하는 구조로 되어 있지만 좀 나중에 빠지는 게 짜증이 날 것 같아서 차륜까지도 붙여버렸습니다. 본드로 <laughs> 붙여버렸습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네요. 와, 그래도 상당히 프로포션이 이쁜 제품이기 때문에 도색을 하면서 상당히 즐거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쪽에 시트나 콕피트의 아스라다 계기판 같은 것도 다 조형이 되어 있는데 너무 시꺼멓게 칠해버리는 바람에 <laughs> 안쪽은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펙트 파츠를 조금 강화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질주하는 아스라다도 재현을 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펙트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드네요. <laughs> 자, 이상 아오시마 뉴 아스라다 akf-0 with 카자미 하야토의 소개였습니다. 본 상품의 추천 포인트는요, 도색 실력을 굉장히 향상시킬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색만 조금 열심히 하시고 잘 하신다면은 굉장히 멋있는 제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워낙 발도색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멋있는 작품은 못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보다 더 <laughs> 외계인 분들은 많으시니까 말이죠. 아쉬운 점은 역시나 예전 제품이기 때문에 가동률이라든지 그런 기믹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프라모델이죠. 오랜만에 진정한 프라모델을 만들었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상황이고요. 아무튼 저의 사무실 책상을 조금 <laughs> 장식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가자! 아스라다!